발음이 좋아. 예전에 어떤 그 모니터링을 하다가 어떤 그, 그 어휘 그 단어 수업을 하는 어떤 강사분이, 뭐 유명하신 분은 아닙니다. 단어 수업을 하는 강사분이 있었는데, 아, 발음을, 이게 그분이 단어 실력이, 어휘 실력이 정말 뛰어난 건 아, 그런 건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. 근데 발음을 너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이거의 동의어는 뭐가 있습니다. 뭐가 있습니다 하는데 그 발음이 완전 다 엉터리인 거예요. 그러면은 단어 뜻만, 시험용 단어만 공부하게 되는 거지 이 단어를 내가 써먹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. 들을 수도 없고 발음할 수도 없으니까 이 사람한테 알아먹게 발음할 수도 없고 그거는 정말 시험용 반쪽짜리 단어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발음 정말 중요해요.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배워야 된다고요. 잘 배우고 있는 겁니다. 그동안 잘못 발음했다. 좌절할 필요 없어요. 아시겠죠? 좌절할 필요 없다고요. 열심히 제 수업을 들으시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, 항상 차근차근 내가, 제가 책임져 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책임진다니까요. 아, 안 되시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요. 내 손에. 물론 내는 항상 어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. 네 손, 네 손, 니, 네 손이라고요. 아, 여러분이 못하면 왜 내가 손, 손을 장을 지십니까? 죄송합니다. 어쨌든 농담이고 잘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사과 얘기하다 그랬죠. 미안합니다. 사과.